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썬포레에서 일곱 번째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석재 구조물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 나무벽처럼 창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다행히도 뭐 곡괭이 같은 별도의 도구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도끼로 돌을 부셔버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창문에 여다지 문을 통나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통나무 사분의 일 자르고 붙이면 끝입니다. 참 쉽죠? 그리고 또한 돌은 이제 던질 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어... 원래는 안 좋았나요? 당연히 그다지 피해가 높진 않습니다. 또한 더 많은 하천과 폭포, 호수, 연못, 식인종 마을 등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도상 동쪽에 그러한 지형을 많이 추가했다고 하네요. 막 이렇게 다리도 있고요. 그리고 몇몇 개의 storybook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전 이런 거 잘 안 봐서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벽에 동물 트로피 및 사람 머리를 장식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꾸미기 요소가 늘어났다는 게 좀 마음에 드네요. 특히 엘크 머리를 장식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벽난로 위에 이거 장식해 놓으면 되게 멋있겠네요. 또한 탈 것이 하나 더 생겼는데요. 골프 카트라고 합니다. 직접 운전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이거 생각보다 멀미가 좀 있어요. 그리고 운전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방향 전환이 잘 안되고요. 그리고 운전대에 보시면 무언가 배터리 같은 게이지가 있는데 이것도 다 사용하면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또한 카트의 뒤쪽에 상호작용 표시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궁디팡팡에서 밀어내는 용도가 답니다. 뭘 적재하거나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사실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메인 패치가 따로 있어요. 드디어 새로운 최종 보스 그리고 티미의 액션씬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저랑 같이 살펴보시죠. 일단 어, 얘는 아니죠. 얘는 그냥 거대 악마잖아요. 보스를 무시하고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이교도 시체가 있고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양의 탄약과 의약품을 보급해줍니다. 이거 그거죠? 앞으로 있을 전투에서 좆될 테니까 이거 먹고 미리 대비해라 뭐 이런거. 자, 이렇게 덩어리가 된 은박지를 보고요. 원래는 여기서 티미가 헬기를 타고 탈출해야 하는데 갑자기 땅이 갈라지더니 씨발 뭐야? 뭔 덩어리가 헬리콥터를 끌어내립니다. 그리고 조종사를 먹어치워요. 아, 이 녀석 은박지네요? 그렇지, 얘가 최종 보스여야지. 그리고 티미가 용맹하게 달려들긴 하는데 결국은 뻗어버렸네요. 싸우는 건 언제나 저의 몫이죠. 아, 형님 잠시만요. 그 헬리콥터를 몽둥이처럼 사용하시는 건 좀... 일단 보스의 패턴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가운데 있는 똥구멍에서 자꾸 애기 같은 걸 뱉어내는 것도 문제인데 헬리콥터까지 휘두르니까 공격 범위가 미친듯이 넓어요. 그리고 애기들만 내뱉는 게 아닙니다. 트윈즈까지 내뱉어요. 패턴이 정말 미친 거 아닙니까? 저는 이 녀석을 상대할 자신이 없어요. 그냥 수류탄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미친듯이 단단합니다. 이거 무적 아니면 절대로 못 깰 것 같은데요. 아이고, 겨우 잡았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샷건 이십 발, 수류탄 여섯 발은 써서 겨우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엔딩 내용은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달라진 건 없습니다. 제가 가방을 주우면 이것들은 매정하게 돌아가는 거죠. 재밌는 점 중 하나는 이번에 청정수 시스템이 도입되었어요. 뭐냐면 이제는 더 포레스트처럼 그냥 물을 마시면 약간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더러운 물이니까요. 이게 아마 최고 난이도면 더러운 물 마셨을 때 미쳐 날뛰겠죠? 그래서 이 물을 정화해서 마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물을 끓여 마시는 게 있겠죠. 아, 한 가지 더! 드디어 소총이 추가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총은 조준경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레드 도트 조준기로 말이죠. 소총은 탄약이 총 네 발까지 장전이 되고요. 소총 전용 탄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지향 사격이 안 돼요. 무조건 정조준을 해서 사격을 해야 합니다. 참 골 때리네요. 사실 이런 것보다 데미지에 대해서 말을 해야죠. 데미지는 샷건의 슬러그탄 아니면 그것보다 살짝 약한 수준입니다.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건 좀 실망스럽네요. 그래도 조준이 용이하다는 점 덕분에 샷건과는 별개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거 외에는 각종 자잘한 버그 픽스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다음 업데이트는 약 이십육 일 후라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솔직히 은박지 보스가 추가되어서 만족합니다. 그러고 보면 티미가 황금 큐브에서 돌연변이 되는 병을 씻어냈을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은 고치질 못했네요. 탈출할 때 이 녀석도 돌연변이화해서 싸웠잖아요? 음... 스토리에 관련된 부분이 더 업데이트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업데이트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